그래서 여기서 이거 좀 복잡하다 하시면 한 가지 좀 편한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 편한 방법이 얘를 pure component로 바꿔주세요. Pure component. Pure component 한번 해볼까요? Pure component. 네. 예, pure component인데 pure component도 이거, 네, 렌더링 다시 안 되죠. 이 pure component가 아까 this, 아 뭐지? should component update 그거를 알아서 구현한 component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다시 component로 돌려놓으면 네, 다시 또 이러죠. 예. 그래서 pure component, 오늘 배울 게 바로 이 pure component예요. Pure component. Pure component는 이거를 뭐 return true 할지 false 할지를 자동으로 예, 구현을 해놓은 그런 component인데 어떻게 구현해놨냐? 어떻게 구현해놨냐면 이런 식으로 state들이 여러 개 있으면 예, 얘네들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그걸 보고 판단을 해요. 예, 그걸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pure component의 단점은 이렇게 만약에 객체나 배열, 예, 객체나 배열 같은 좀 복잡한 구조, 예, 참조 관계가 있는 구조가 생기면 이제 예, pure component도 어려워해요. 진짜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얘네들을 판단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한번 해볼까요? Array를 이렇게 array로 바꾸는 거, array를 array로 바꾸는 거 해보면 이거 pure component인가? 네. 지금은 방금 바뀌었잖아요. 방금 바뀌는 게 이 배열을 새로운 배열, 이거 새로운 배열이죠. 새로운 배열로 해서 예, 아, 바뀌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데 문제가 예를 들어서 this.state.array push 5 const array는 this, 네, 이렇게 참 그 불변성, 제가 항상 불변성 강조하잖아요. 새로운 배열이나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 줘야 된다. 그거를 강조하는 이유가 이렇게 array.push 1 하고 array 이렇게 되면 예, 몰라요. 이 pure component가 알아차리지를 못하고 있죠. 같은 array라서 예, 현재 array랑 다음 array랑 비교해보면 같다고 나오거든요. 같다고 나오면 알아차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새로운 array를 만들고 싶다면 이렇게 기존 array 이렇게 펼치시고 새로운 값을 여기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예, pure component 쓸 때 항상 원칙이에요. Pure component든 그냥 component든 다 이렇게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이번에는 렌더링 다시 되죠. 이거는 렌더링이 다시 되는 게 맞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값을 바꿔준 거를 pure component가 알아차려야 되니까요. 근데 방금 전에 이렇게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알아차리지 못해서 예, 문제가 생긴다. 그 다음에 이거 또 이런 구조도 있어요. 막 배열 안에 배열 안에 막 배열 이렇게 들어있는 게 있는데 배열 안에 뭐 객체 안에 다시 배열 inside 이런 식으로. 네. 이거 아 예, 이게 지금 새 배열이라서 어차피 애가 알아차리는데 예, 어쨌든 제가 말하고 싶었던 점은 이거 새로운 게 아니면 네, 그리고 내부도 만약에 새로운 게 아니면 에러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pure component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알아차리지 못할 수가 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새로운 배열을 만들어 주거나 예, 객체인 경우는 새로운 객체에서 이렇게 옛날 거를 펴서 새로운 객체인 경우는 이렇게 옛날 거를 펴서 해주는 게 필요하다. 예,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또 이거 웬만하면 이렇게 내부에 객체 내부에 그러니까 배열 내부에 객체 넣고 그 안에 또 배열 넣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실수를 하기가 쉽거든요. 까딱하다가 얘네를 다 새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실수로 뭐 중간에 하나만 새로 안 만들어줘도 pure component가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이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이 헷갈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자료 구조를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이런 정도나 아니면 이런 거나 아니면 A 이런 정도 이렇게 간단한 것만 state로 두세요. 아까처럼 배열 안에 객체 안에 배열 안에 뭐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서 정리하자면 pure component를 하면 여기 이 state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이거를 다 알아차리기 때문에 자동으로 알아차려주기 때문에 바뀌는 경우에만 렌더링을 한다. 그래서 pure component를 자주 쓰시고요. Pure component 할 때 이렇게 옛날 객체 그대로 가져오지 마시고 새로운 배열이나 새로운 객체를 만드셔라. 이게 그거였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요. 네, 미래에서 온 제로초입니다. 제가 다시 온 이유는 예, 저희 지금 이거 여기 이렇게 re-rendering 되는 부분 예, input 창에 입력하고 있는데 여기가 쓸데없이 re-rendering 되고 있죠. 이거를 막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 강좌에서 예, 설명을 빼먹은 부분이 있어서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re-rendering 되는 이유부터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이 re-rendering 되는 이유는 여기 저희 number baseball 여기로 가보시면 지금 부모 number baseball이라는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되면 자식 component도 반드시 같이 re-rendering 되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처음 언급드리는 것 같은데 component는 props가 바뀌거나 state가 바뀌거나 그럴 때만 re-rendering 되는 게 아니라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바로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되면 자식 component는 무조건 같이 re-rendering 됩니다. 근데 이 try 입장에서는 억울할 거예요. 왜냐면 저희는 여기 폼, 여기 input 부분에다가 글자를 입력해서 아마 이 value가 바뀌어서 re-rendering 되는 거일 텐데 부모가 re-rendering 됐다고 자식까지 같이 re-rendering 되는 거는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막아줄 수 있는 게 pure component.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pure component인데 pure component는 state가 달라졌을 때만 re-rendering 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기능 외에도 props가 달라졌을 때만 re-rendering 되게 해주는 그런 기능, 그런 기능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기서 이제 pure component를 적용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해서 봤더니 이 try가 함수 component죠. 클래스에만 pure component 쓸 수 있는데 try는 함수 component이기 때문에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함수 component에도 pure component 같은 기능을 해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바로 React의 memo라는 게 있어요. Memo. Memo라는 component가 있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감싸주세요. 이렇게. 이 memo의 역할은 뭐냐면 이 자식 component죠. 지금 이 try가 자식 component인데 자식 component는 언제 re-rendering 된다? State가 바뀌었을 때, props가 바뀌었을 때, 그리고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됐을 때. 그 중에서 이 memo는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됐을 때 자식 component가 re-rendering 되는 거를 막아줘요. 대신에 state나 props가 바뀌었을 때는 여전히 이 try는 re-rendering 제대로 되고요. 부모 component가 바뀌었을 때 자식 component까지 같이 re-rendering 되는 것만 막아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용해서 한번 다시 실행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딴 거 한번 입력해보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아까는 이렇게도 re-rendering 되는 게 보였는데 그 부분이 사라졌죠. 이제 요렇게만 re-rendering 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왜 re-rendering 되냐? 이거는 지금 부모 component 영역이에요. 부모 component 영역만 이렇게 re-rendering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비교를 위해서 잠깐 memo 또 한번 빼보고 해볼게요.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네, 여기 줄 하나 더 갔죠? 네, 이렇게 줄 가는 게 지금 try까지 같이 re-rendering 되고 있기 때문이야. 네. 다시 한번. 네, 그리고 여기 지금 try 이 부분도 잠깐 잘 봐주세요. 이 부분도 어떻게 바뀌냐면 memo를 적용하면, 네, memo 다시 적용하면 네, 사라졌죠, 여기. 대신에 memo를 적용하면 여기 component 이름이 이상하게 바뀌어요. 네, 이러면 안 좋겠죠? 네, 이러면 안 좋으니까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해주냐면 다시 여기서 try.display name에서 try 이렇게 memo 이런 거 씌우면 개발자 도구의 이름이 바뀌어 버리거든요. 그거를 다시 display name이라는 걸로 이렇게 원상태로 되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memo 이런 걸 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이거 원상태로 되돌려주는 거, display name 되돌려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pure component도 봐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try class, 예, 클래스 component로도 만들어 봤어요. 예, 클래스 component로 만들어 봤고 이거는 잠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try class 이렇게. 그러면 예, 이제 try가 함수 component가 아니라 클래스 component로 바뀌겠죠. 이러면 다시 re-rendering에 문제가 생길 거예요. 예, 이렇게 자식까지 같이 re-rendering 돼버린다. 예, 클래스도 마찬가지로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되면 자식 component도 같이 re-rendering 된다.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 클래스라면 pure component로 바꿔주시면 돼요. Pure component로 바꾸면 예, 진짜 state가 바뀌었거나 props가 바뀌었거나 예, 그럴 때만 예, re-rendering 되고 부모 component가 re-rendering 됐다고 해서 자식 component까지 같이 re-rendering 되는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한번 여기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지금 부모 component 영역만 re-rendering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부모 component 영역만 re-rendering. 그래서 이렇게 예, 클래스에서는 pure component, 함수 component에서는 memo, 예, 이거 쓰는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근데 지금 또 갑자기 마음이 pure component 쪽으로 확 기울어서 나 그럼 앞으로 component 안 쓰고 pure component만 써야지 하는데 이 component가 복잡해지면 pure component가 예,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should component update에서 예, 아까 component에서는 이걸로 직접 어떤 때 렌더링을 다시 할지 그 조종해줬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다가 나는 이 try가 바뀌어도 절대로 렌더링 안 할 거야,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고 result가 바뀌어도 렌더링 안 할 거야. 그래서 component는 pure component를 좀 더 customizing해서 원하는 대로 동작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pure component만 꼭 쓰는 게 아니라 실무에서는 component를 쓰게 되는 상황도 많아요. props랑 state랑 바뀌었을 때 렌더링을 하고 싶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pure component 대신에 component랑 should component update로 원하는 것만 렌더링을 다시 해준다. 이 끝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자식 걔네들을 memo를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pure component나요. 제가 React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코드를 봤는데 pure component를 생각보다 많이 안 쓰시더라고요. 그냥 항상 그 tutorial에 나온 대로 그냥 클래스랑 그냥 기본 component랑 그냥 기본 함수 이걸로 component를 많이 만드시던데 저게 복잡해 보여도 pure component랑 memo를 항상 쓰셔야 돼요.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성능 최적화할 때요. 그렇죠. Memo랑 pure component. 사실 오늘 강좌에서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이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이었어요. 그렇죠. React 아시는 분도 pure component를 모르는 경우도 있고 pure component를 들어봤더라도 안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거 꼭 쓰셔야 돼요. 대신에 아까 should component update가 필요한 경우에는 pure component 안 쓰고 그냥 component랑 should component update 조합으로 그 조합으로 쓰시는 거고요.